귀여워.
너무 귀엽다.
요시는 한 이쯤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마리오는 이렇게 넣어줄까?
<laughs> 콧수염이 있어서 머리털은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꽂을까 그러면? 여기다가? 아니면 여기다.
아니, 아까 원래 거기가 괜찮았던 것 같아.
여기. 여기가 괜찮지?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 알려드릴게.
아니 근데 이거
<laughs>
<laughs> 나 걸을 때마다 <laughs> 반짝반짝거린다고.
아니, 그게 힙하다니까.
자, 자기 공주 골라봐. 자기 거 붙여줄게.
아니, 나, 헤이, 헤이. <laughs>
내가 보기엔 요 신데렐라 요 블루 계열의 신데렐라가 어울릴 것 같아.
헤이.
진짜 딱인데?
<laughs> 안 돼.
<laughs> 하나만 해주면 안 돼?
아, 안 돼. 나 진짜 그럼 진짜 나 싸움 진짜 해야 될 수도 있어, 진짜.
아니면 뭐 얘도 괜찮고.
헤이.
진짜 바리바리.
<laughs> 가봅시다. 인천공항에서 봅시다.
아, 설렌다.
<laughs> 안 설렌 것 같은데 전혀? <laughs> 네, 그러면
짐이 너무 많아 있는데 진짜로.
제가 보기엔 이거 수화물 이거 오버 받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
<laughs> 일단은 최대한 가봅시다.
쟤 왜 자꾸 이상한 소리 나?
이렇게 들고 가는 게 낫겠다.
오케이.
인천공항에서 봐요.
저희가 커플로 luggage tag도 맞췄거든요.
됐어. 수화물 이거 오버 받을 것 같아요.
요거에 저희는 힙색에 가방까지 이렇게 다 메고 있어요.
2주 다녀오니까 이 정도는 가져가야지.
그래도 우리가 일찍 일찍 다니는 게 좋잖아?
아니 근데 나는 진짜로 우리가 짐을 막 부랴부랴 늦게 쌌다고 생각 안 해.
그치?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전날 쌌잖아, 전날.
아니 물론 뭐 전날이랑 오늘 싸긴 했는데 나는 뭔가 그게 막 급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 난 그냥 뭐 없으면 가서 사면 되고.
아니야, 급했어. 아니야.
<laughs>
그러다가 꼭 놓치는 게 생겨.
자기 너무 파워 J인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언제는 막
여행 갈 때만 제이야.
언제는 막 자기는 나랑 똑같이 P야 막 이랬으면서 자기가 나랑 똑같이 J네.
<laughs>
<laughs> 아니 이게 저희가 2시 7분 차여서 20분이나 일찍 나왔어요. 1시 50분쯤에. 현재 저희가 2시 7분 차를 타려고 1시 50분에 나왔는데 동작대교에서 사고가 났다 그래가지고 지금 공항버스가 거의 한 20분씩 밀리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2시 한 40분 차를 타게 생겼어요. 근데 이것도 계속 몇 분 뒤 도착이랬다가 차고지로 바뀌었다가 다시 몇 분 뒤 도착이랬다가 지금 다행히 12분으로 줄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러다 갑자기 또 곧 도착이래요. <laughs> 나이스.
무사히 탔습니다.
2시 7분 차를 타러 나왔지만 2시 27분 차를 타게 된.
사건.
그래도 늦진 않을 것 같아.
아, 늦지 않겠지.
인천공항에서 봅시다. 안녕.
바이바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시작이네요. <laughs>
긴장해갖고 얼굴이 빨개졌어.
<laughs> 귀여워. 자기 오랜만에 4년 만에 가는 건가?
아니?
한 2년?
2년?
2년 만에 고향에 가는 느낌 어때?
약간 안 믿겨.
네?
너무 긴장돼. 그리고 약간 그 뭐지?
괜찮아.
이 transit? 맞지?
경유.
아, 경유. 네, 경유가 처음이라 가지고. 나 진짜 살면서 경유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
나는 두바이 갈 때 있었어. 터키랑 두바이 갈 때. 괜찮아. 할만해. 재밌어.
형이랑 같이 있으니까 재밌지.
<laughs>
와, 이거 무게 안 재고 왔더니
수화물 이거 오버 받을 것 같아.
안 붙여준다고 하네요. <laughs> 몇 킬로였을까요?
<laughs> 31kg 였는데, 예, 초과돼가지고 지금 택배 상자 사서 택배로 붙이러 갑니다.
<laughs> 31킬로. <laughs> 붙여야 돼.
지금 결국 택배 상자를 구해서 택배를 수화물로 추가로 붙이기로 했어요. 여러분, 인천공항에서 수화물 무게가 넘을 때는 수속하는데 제일 끝에 A나 N 그쪽에 택배사가 있어서 거기서 택배 상자를 산 다음에 추가로 위탁 수화물로 붙이면 됩니다. 꿀팁이죠? 네.
방금 여권 심사 다 끝났고 이제 이제 뭐 좀 먹고
뭐 좀 먹고 조금 영상도 좀 더 여유롭게 찍고.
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이제 보딩 시간까지 한 30분 남았는데 탑승구 근처에 파리바게트 있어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해요. 아, 진짜 쉽지 않네요. 네, 혼자서 왔었으면 진짜 멘탈 나갔을 것 같아요. 여자친구랑 같이 진짜 가는 거라서 다행이지. 아무튼 이따가 비행기에서도 카메라 킬게요. 이따 봐요. 효지와 세 번째 비행. 부산 제주도를 넘어서 중국으로.
나 근데 뭔가 아까 엄청 긴장 많이 했잖아. 근데 뭔가 지금 자기랑 같이 있으니까 뭔가 그래도 약간 좀 덜 긴장돼.
<laughs> 아이고. 나 말했잖아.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주겠다. <laughs> 걱정 말라고. <laughs>
난징에서 봐요.
난징에서 봐요. 1차. 내 이마가 빨개요. 왜지? 여기저기 빨간데?
헤헤.
저희는 지금 1차로 중국에 도착했습니다. 난징이에요, 난징.
난징.
네.
시간은 9시 반.
네, 9시 반이고 나쁘지 않은 비행이었어요. 그렇죠? 네.
나쁘지 않았어.
자, 네.
심심한 거 빼곤 다 괜찮았어.
난징에서 잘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호텔에서 봬요. 빠이빠이.
저희가 지금 난징에 와가지고 9시간 정도 호텔에 있다가 그 다음에 다시 상하이로 가야 되거든요.
상하이로.
근데 상하이에서 또 10시간 동안 비행을 해서 러시아로 가요.
이제 <laughs> 네,
헤헤. 진짜 젊고 둘이니까 가능한 일.
진짜. 와, 드디어 공항에서 입국 심사 받고 나왔습니다.
진짜 한 1시간 있었던 것 같아.
네, 와, 이거 말로만 들었지 진짜 거기서 막 다 한국인들 싹 다 모아놓고 붙잡아가지고 서류만 3개 작성했어요, 지금 3개.
아니 뭐 3개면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근데 약간 체감상.
어찌어찌. 일로 가라 그랬지?
어?
저쪽으로 가라 그랬지.
어, 저쪽으로 쭉 가라 그랬어.
이제 저희는 여기서 노숙을 할 수 없으니 공항 안에 있는 풀만 호텔이라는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호텔로 갑니다. 여기서 또 물어볼까?
아, 오케이.
영어 하겠지? Hello, excuse me, we are trying to get into Pullman Hotel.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아, 다행이다.
<laughs> 그러면은 호텔로 잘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봐요. 바이바이.
뿔만 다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어둡다.
우와. 아니, 방 되게 예쁜데?
오, 이쁘다 진짜.
되게 예뻐.
약간 공항 호텔이라고 믿기지가 않는데?
오. 그니까 공항 호텔 무시했던 나 반성한다.
여러분, 저희 호텔 도착했습니다.
예.
예.
진짜 쉽지 않았어.
정말 쉽지 않아요. 벌써 막 눈이 막 감기는데 그래도 여기 호텔 컨디션이 되게 좋아서 그래도 딱 들어오자마자 많이 힐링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욕실도 굉장히 괜찮고 저희 수영장이랑 피트니스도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서 주변에 좀 부대 시설 같은 거 구경하러 갈 겁니다.
예. 그냥 구경하러 갈 거예요. 먹을 수 있다면 밥도 먹자.
밥 먹자. 저희 지금 빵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하루 종일 진짜.
그러니까 밥 먹는 것도 근데 쉽지 않을 것 같아.
에이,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여기저기 빠꾸 먹고 지금 밥 찾는데 진짜 한 40분 지났나?
아니 지금 밥을 먹으러 약간 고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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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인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
밥을 먹으러 나왔는데요, 다 문 닫고 지금 말도 안 통해서 영어도 안 통해서 다들 자판기.
자판기 있다. 자판기.
와, 중국 로손을 왔어요.
찾았어요. 밥을 찾아보자.
드디어.
제발 살려주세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오이맛 레이스도 있어요. 오이맛. 오이맛.
지금 중국 공항에 있는 편의점 왔는데 한국 과자들도 많이 보이고, 그리고 막 음료수도 연세우유 음료수랑 노래도 한국어 노래 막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저는 타로맛 과자를 먹어볼 거예요.
신기해요. 막 한국 노래 막 어지러워 이러고 있네요. <laughs>
진짜 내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한 노래야. 여러분, 수영장 너무 좋은데요?
네, 수영장 너무 이뻐요.
근데 심지어 사람도 없어. 너무 좋은데?
이게 바로 중국 클래스인가?
아니 근데 여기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나오다가 이거 물인 거 모르고 발 풍덩하고 담가버렸어. 욕조 진짜 깨끗해. 오.
이제 저희는 아까 편의점에서 산 과자랑 같이 먹으면서 반신욕 할 거예요. 오늘의 힐링, 라스트 힐링.
1일차 끝.
1일차 끝.
끝.
<laughs>
안녕하세요. 어제 라면을 먹고 자서 그런지 얼굴이 6.4배가 됐네요.
눈이 안 떠져.
지금 시간 중국 시간으로 새벽 5시, 저희는 다음 상하이 일정 비행기를 위해 이를 닦고 있습니다. 이 닦으면서 얘기해서 죄송해요. <laughs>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상하이로 Go go.
Go. 공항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희 1시간 안에 탈 수 있겠죠?
아, 아닌가?
와, 그 옆이야?
아, 그 옆이다.
저거 아닌 거지?
여기 D
아, 다행이다.
12, 13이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B7도 만만치 않아.
와,
지금 상하이로 가는 비행기 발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졸려요.
지금 너무너무 졸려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에 사람 엄청 많은데 저희가 처음에 저쪽인 줄 알고 와, 이거 5시에 일어나는 거 큰일 났다 했는데 다행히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 시간에 비행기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시에 켜는 카메라. 비행기.
지금 이제 상하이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입국 심사도 잘 됐고 티켓 발권도 잘 됐어요. 배가 좀 고프긴 한데 이따가 상하이 도착해서 뭐 먹을 수 있으면 먹으려고요.
아, 너무 고파요.
또 상하이가 음식으로 또 유명한가요? <laughs> 지금 이제 상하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아, 상하이 디즈니 리조트가 있네.
아, 상하이에 디즈니
리조트가 있다는데?
월드가 있나 상하이에? 홍콩에 있는 건 알고 있는데. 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주토피아 컨셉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되게 귀여워요. <laughs> 저희는 이제 이거 타고 제1터미널로 가서 짐 받고 여기서 4시간 정도 기다리고 진정한 목적지인 모스크바로 떠납니다. 안녕.
상하이 와서 뭘 시켰는데 오렌지 주스가 이렇게 귀엽게 나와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느끼는 게 중국은 그 컵 이거 있잖아요. 홀더 이걸 안 줘요. <laughs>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없어요 그냥. <laughs> 어딜 가든.
귀여워.
이제 저희는 최종 목적지인 모스크바로 떠납니다.
10시간 화이팅.
10시간 비행하는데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나머지 10시간도 잘 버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이번에 산 여권 케이스인데 저희 오마이커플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샀어요.
응. 커플 케이스.
이쁘죠? <laughs>
처음으로 러시아 가는 소감은?
Привет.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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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어. 떨려?
막상 여기까지 오니까 떨려.
어머.
뭐야? 지금 이제 러시아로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는 중입니다.
네.
저의 첫 러시아이자 저의 첫 해외여행이자 <laughs> 여자친구와의 해외여행이자 저의 첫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어머니를 뵙게 되는.
해외여행.
네. 안녕히 계세요.
이제 10시간 비행 남았습니다.
10시간 비행 후에는 세레티보
셰레메티보.
셰레메티보 셰레메티보 공항에 도착을 해요.
셰레메티보.
네, 거기서 아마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날 것 같습니다. 부모님? 아버지?
모르겠어.
아무튼 부모님을 만나뵐 것 같고요. 아무래도 10시간 가는 비행기라서 그런지 지금까지 탔던 것 중에 가장 크고 시설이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게임할 수 있게. 아무튼 저희는 10시간의 비행 시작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안녕.
내가 말해준 거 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스?
스바는 고듬? 아닌데?
어, 비슷해 비슷해. 스노븐?
아, 스노븐?
스노븐?
이게 시옷하고 지읒의 사이인 것 같아.
어.
스노븐?
스노븐 고듬.
고듬. 세상 너무 좋아졌어요. 비행기 안에서 와이파이를 쓸 수 있대요. 지금 참고로 날고 있는 중입니다. 헤헤.
개쩐다.
<laughs> 됐다.
우리의 그 디지털 디톡스는 이렇게 끝이 나버렸다.
끝이 나버렸습니다. 기내식에 나왔어요. 첫 번째이자 마지막 기내식인가? 저는 치킨 noodle 이유 what the 뭔가 비주얼이 이상한 걸 시켰고요.
좀 비주얼이.
네.
저는 밥 안 먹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나오는 세트도 있어서 이렇게 먹을 것 같습니다.
응. 우리 신혼여행은 아부다비로 가는 걸로. <laughs>
왼손으로 누가 더 글씨 잘 쓰나 시합 중입니다. 근데 잘하는데? 왼손잡이였어? 나 어렸을 때 왼손잡이. 에이, 설마. 진짜로? 진짜로?
모스코.
마지막 저녁 기내식 나왔습니다. 저는 치킨밥을 시켰고, 오, 약간 도시락 느낌? 그리고 혜진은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이따가 저녁 맛있는 거 먹는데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제 저희는 곧 모스크바에 도착합니다. 셰레메티보 공항에 도착을 하고요. 지금 창밖이 엄청 이뻐요.
어쨌든 저희도 곧 도착해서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드디어 다 왔어요, 여러분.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 목소리 왜 이러지? 내려간다.
제 인생 최초 모스크바라고요, 모스크바.
<laughs> 진짜 다른 데도 아니고.
와. 원래 제가 코로나 전에 형이랑 모스크바를 오려고 여행을 계획을 했었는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못 오고 사랑하는 효지와 함께 오게 됐네요.
<laughs>
<laughs>
어떡해.
내려간다, 내려간다.
와, 다 왔다 진짜.
3.
10시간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고생 많았어. 자, 이제 할 준비. 안녕하세요.
도착.
드디어 모스크바에 도착했습니다. 오! 약 30시간을 걸려서 여자친구의 고향에 도착했어요. 제 첫 인생 모스크바인데 너무
저도 2년 만에 집에 가요. <laughs>
그치. 너무 신나고 설레요.
자기랑 같이 왔다니.
헤헤. 저희 그러면은 마지막 관문인 입국 심사 잘 통과해 볼게요.
영어로 써있잖아.
어디에?
알렉산드르 이바노비치.
아, 이바노비치. 아.
짐은 다 받았고 이제 가기만 하면 돼요.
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몰라? 어디 계시지? 자, 이 많은 인파를 통해서 찾아봅시다.
<laughs> 와, 진짜 여러분, 모스크바 세레메티보 공항 너무 이뻐요, 진짜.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 제대로인데?
그니까. 와, 이게 무슨 뜻이야?
행복한 새해 및 크리스마스 되시길.
아.